네, 최근 흉기 난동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자 경찰이 범죄 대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경찰력 행사가 쉽지 않고 한편에서는 과잉 대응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경찰의 범죄 대응 강화를 둘러싼 쟁점과 과제에 대해서 강수영 변호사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경찰이 일 인 일 총기 보급을 추진하는 등 대응력 강화에 나섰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네, 신림역과 서현역 흉기난동 사건 이후에 흉기난동 범죄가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지난 팔월 한 달여간 발생한 흉기난동 사건이 삼백 건을 넘어서 국민들의 불안감이 굉장히 높은데요. 경찰도 지난 팔월부터 두 달간 통상적인 일상 치안 활동으로는 치안 유지가 어렵다고 판단될 때 경찰 인력과 장비 등을 집중 투입하는 특별 치안 활동을 사상 처음으로 선포하고 현장 순찰 인력을 늘리고 잘, 어, 여러 장비들을 적극적으로 또 물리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규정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또 흉기 난동 등 강력범죄 현장 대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내년도에 관련 예산을 무려 네 배로 늘렸고요. 삼 년 안에 삼팔구경 권총을 또 내년부터는 일반 권총에 비해서는 위력이 십 퍼센트 수, 수준인 일반 플라스틱 탄두를 사용한 저위험 탄두 권총을 지구대, 파출소 등 경찰관에게 일 인 일 총기를 지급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어, 정부의 범죄 대응 강화 기조가 실제로 법원의 판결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떻습니까?
네, 지난 십, 이천십육 년 대법원 판결을 제가 말씀드릴 텐데요.
네.
가정폭력을 휘두르는 남편에 대한 신고가 접수가 되어서 경찰이 출동을 했는데 이 남편이 경찰에게 욕설하면서 폭력을 또 행사를 했습니다. 심지어는 테이저건을 쏴보라면서 도발까지 했는데 실제로 경찰이 테이저건을 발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해당 남성에 대해서 공무집행방해죄로 기소가 됐지만 무죄가 선고가 됐습니다. 취지는 그가 위협적인 행동을 한 것은 사실이지만 경찰의 테이저건 사용 경고가 오히려 그를 도발한 측면이 있고 거친 항의를 촉발시켰다. 그런 취지에서 적법한 공무집행이 아니었다라는 판결이 있었는데요.
네.
이 판결 탓인지 그 이후에 공무집행 방해에 대한 물리력 행사가 굉장히 적었습니다마는 최근에 유의미한 변화가 감지가 됩니다. 지난 유월입니다. 새벽에 대구 북구에서 술에 취한 A씨가 전화로 여자친구와 심하게 다투고 널 죽이러 간다고 외치면서 흉기를 들고 거리를 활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경찰관이 제지를 했지만 이에 불응하자 경찰관이 테이저건을 발사를 했는데요. 대구지방법원은 이 A씨에 대해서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로 징역 팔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겨-, 경찰관의 정당한 물리력 행사가 좀 더 확대되는 방향으로 변화가 감지되는 것입니다.
네, 이런 정부의 강경한 방침에 대해서 현장에서 일하는 경찰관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여전히 사실 그 적극적인 물리력 행사 쉽지만은 않다는 반응입니다. 이유는 감찰과 수사, 뭐 소송 이런 것들이 빈번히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작년 서울고등법원 사례인데요. 정신질환자 B씨가 여러 개의 흉기를 들고 난동을 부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테이저건을 발사했지만 의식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난동이 계속되자 경찰이 뒷수갑을 채워서 엎드리게 했었는데요. 구 분 뒤 B씨가 의식을 잃었고 오 개월 뒤에 사망했습니다. 법원은 일, 이심 모두 유족에게 삼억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선고했는데요. 경찰청에 따르면 직무를 수행하다가 민형사 소송을 당하는 경찰관이 이천십구 년 여든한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백칠십오 건으로 삼 년 만에 무려 백 퍼센트 이상 크게 증가했는데요.
네.
우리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이 무기 사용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상당한 이유가 있을 때에는 그 사태를 합리적으로 판단하여 필요한 한도 내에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법원의 판단과 판결에 따라서 경찰의 책임이 인정되는 사례들이 여전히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리고 한편에서는 어떻게 보면 경찰의 과잉 대응이나 오남용 같은 문제에 어, 걱정을 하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는데 어떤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실제로 국가인권위원회에 따르면은 최근 육 년간 경찰의 인권 침해로 접수된 이백십사 건 중에 일 위가 물리력 사용에 해당하는 과도한 장구 사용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경찰청에 따르면 최근 삼 년 새 그 수갑을 비롯한 뭐 전기 충격기나 뭐 분사기 같은 물리력 사용 건수가 대구가 백오십여 건에서 이백팔십여 건으로, 경북도 백구십여 건에서 삼백삼십여 건으로 각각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증가했는데요. 전국적으로도 이 경고 없는 물리력 사용이라든지 단순 소란에 대한 물리력 사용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 경찰의 물리력 사용이 증가된 만큼 적정한 사용을 제한하고 평가할 수 있는 어떤 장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는데요. 특히 경찰이 내년부터 일 인 일 총기 보급을 대책으로 지금 마련해 놓고 있는 상황인 만큼 안전과 직무교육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실습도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교육이 실습 없는 사이버 교육으로 너무 많이 대체되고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음.
실제 통계를 보면 이천십팔 년 사이버 교육 대체율이 육십삼 퍼센트였지만 작년에는 팔십이 점 사 퍼센트로 오 년 사이 이십 퍼센트나 증가했고, 내년 일 인 일 총기 보급을 앞두고 있는 올해 상반기만 하더라도 대체율이 구십 퍼센트나 되는데 특히 대구경찰청은 대체율이 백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네. 결국의 관건은 그 경찰의 물리력이 얼마나 적정하게 행사되는 것, 이것이 중요할 건데 어떤 점이 좀 보완되어야 한다고 보십니까?
네, 우선 국회와 경찰은요, 계속해서 이 경찰의 면책특권의 확대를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국회는 지난 일월 십일일에 이 범죄 현장에서 직무를 수행하다가 일반 시민 등 타인에게 피해를 발생시키더라도 고의 또는 중과실이 없는 경우에는 면책이 된다, 형사 책임이 면책이 된다는 그런 규정, 어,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통과를 시켰는데요. 이에 그치지 않고 심지어 고의 또는 중과실이 없으면이라는 단서 조항까지도 완전히 삭제한 개정안이 현재 국회에 발의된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경찰의 지나친 책임 감면의 확대는 강력범죄가 아닌 일반 범죄에게까지 지나치게 물리력이 너무 확대되는 결과를 초래될 수 있다. 이런 지적이 어, 적지 않은 상황이고요. 특히 면책 이전에 위급한 상황에서도 적법한 절차에 따른 적정한 직무수행이 언제든지 자동적으로 가능할 수 있게끔 반복적이고 실효성 있는 실습 교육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도 있는데, 이 물리력 필요가 갈수록 늘어나는 만큼 적정하게 행사될 수 있도록 하는 대체 방안도 강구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친절한 법 오늘은 경찰의 현장 대응력 강화를 둘러싼 쟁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